네, 안녕하십니까. 금일 proptech와 부동산 개발 산업을 주제로 발제하게 된 L&DC 이덕행입니다. 네, 소개는 앞에 보시는 바와 같고요. 저희는 그 삼성물산 건설 부분 출신들과 현재 부동산 개발업을 하고 있는 사람들과 함께 모여 부동산 개발 플랫폼 랜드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발표하기에 앞서 어, 잠깐 십 년 전으로 돌아가 볼까 합니다. 십 년 전에 우리는 상상했었습니다. 미국에서 휴가를 보내며 한국에 있는 부동산을 인터넷을 통해 대출을 일으켜 구매를 하고, 또 다음번 출장지인 싱가폴로, 싱가포르에 있는 호텔을 인터넷을 통해 예약을 하며, 또 휴가 중에 급한 업무를 호주에 있는 팀 사람들과 함께 비디오 컨퍼런스로 미팅을 하는, 십 년 전에는 상상만 했던 이런 일들이 지금은 자연스럽게 하고 있죠. 이 모든 것들이 기술의 발달로 인해 가능해졌습니다. PropTech, 여기 계신 분들 다 proptech란 단어에 익히 들어보셨을 거라 생각되지만 또 생소하신 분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앞서서 우하영 교수님께서 한번 짚어주셨지만 proptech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얘기를 하고 넘어가자면, proptech는 부동산, property, 그리고 기술, 테크놀로지의 앞글자를 딴 합성어입니다. 제가 금일 자료에서 많이 활용한 영국의 옥스포드 대학교의 앤드류 범 교수님의 리서치 자료에 따르면 proptech는 부동산 산업의 광범위한 디지털 전환의 작은 일부분이다 라고 얘기를 하- 하고 있습니다. 또 proptech계의 석학이신 밥 오브라이언도 proptech는 기술 기반 또는 혁신적 제품 서비스, 비즈니스 모델들을 제공하는 스타트업들 또는 새로운 성장 기업들로 구성된 생태계로 말을 하고 있습니다. 통상 이런 석학들의 의미를 포함하여 proptech는 기존에 우리가 부동산 산업에 엮여 있는 모든 value chain에 첨단 아이티 기술을 접목시켜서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하는 이런 비즈니스를 통칭해서 proptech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proptech의 범위는 어떻게 변화해 왔을까요? 이천십칠 년도 초만 해도 굉장히 proptech의 영역은 심플했습니다. 먼저 부동산 tech와 금융 tech, 핀테크의 교집합점인 real estate fintech와 그리고 공유경제, shared economy, 그리고 스마트 빌딩의 초기 이 모습이 proptech가 분류됐던 모습입니다.
이제 이천이십 년도에 이르러서 이제는 legal tech와 ConTech의 영역이 proptech 영역으로 들어왔습니다. 이는 어찌 보면 너무나 당연한 겁니다. 우리가 부동산 산업을 하면서 계약 그리고 각종 분쟁거리를 떼놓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또 마찬가지로 개발에 있어서 설계와 시공과 관련된 이런 construction side도 떼놓고 얘기할 수가 없는 노릇입니다. 그럼 앞으로는 proptech가 어떻게, 어떻게 확 확장돼서 보여질까요? 이제는 smart city라는 개념이 proptech에 들어올 것이며 또 외형적인 exogenous technology, 또 데이터 digitalization과 같은 이러한 기술들이 기존의 proptech 영역의 경계를 허물고 더 무한한 확장의 범위로 만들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런 proptech 혁명들을 가능하게 하는 기술들은 무엇이 있을까요? 단순히 웹사이트나 스마트폰 앱을 떠나서 응용 프로그램 인터페이스 에이피아이를 활용하는 기술들, 또 사물 인터넷, Internet of Things, 그리고 데이터 분석 및 이 분석된 것을 시각화하는 각종 기술들, 또 인공지능과 머신러닝, 센서와 연관된 기술들, 또 모빌리티, 지금 인천공항에서 잠실까지 뭐 드론 택시로 이를 상용화하는 기술이 개발이 되고 있는 것처럼, 또 가상현실과 증강현실, 각종 클라우드 컴퓨팅, 그리고 지리공간 정보 및 파이브지 기술, 그리고 블록체인과 distribution technology, 그 기타 쓰리디 프린팅이나 웨어러블, 친환경 소재와 같은 이러한 광범위한 영역들이 이제 우리 proptech 영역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럼 이렇게 광범위한 proptech 영역이 어떻게 지금까지 성장해 왔을까요? 저 포브스지의 루이자의 기고를 활용했습니다. 총 삼의 물결, 세 개의 물결로 이걸 음, 표, 음, 표현을 했는데요. 첫 번째 very early stage에는 천구백팔십 년도부터 이천 년도 이 시기를 부동산의 마이크로소프트 시대라고 불렀습니다. 생각해보면 이 시기에는 우리도 각 개인, 개인용 컴퓨터들이 각 가정에 보급되던 시기였고, 마이크로소프트 엑셀이나 로투스와 같은 지금도 사용하고 있는 스프레드시트 소프트웨어가 이때 출현하게 되었습니다. 또 기관 투자자들과 대형 건설사들을 위한 소프트웨어 개발회사들이 이때부터 출현하게 되었고요. 대표적인 다섯 개 회사를 앞에 추렸는데 익히 우리가 지금도 알고 있는 회사들도 눈에 보입니다. 두 번째 물결은 닷컴 붐과 함께 시대적인 힘에 힘입어 거대한 정보 플랫폼들이 등장하기 시작한 시기입니다. 미국의 proptech 일 세대 기업이라고 불리는 질로우도 이 시기에 출현을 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이천팔 년도에 이르러 현재에 이르기까지 이제는 부동산 서비스에 공유경제 개념과 같은 이를 활용한 공간 서비스를 창출하는 회사들, 위워크나 에어비앤비와 같은 회사들이 등장하기 시작했으며, 기존에 우리가 오프라인에서 경험산업이라고 여겨졌던 임대, 매매, 건축과 같은 이러한 업종의 기술이 결합되면서 조금 더 효율적이고 빠른 기존의 일을 개선하는 서비스들을 제공하는 회사들이 등장하기 시작했으며, 또 에이아이나 머신러닝, 데이터 처리 이러한 기술의 발달로 기존의 일 세대 회사들이 이런 기술을 접목시켜 더 큰 규모로 성장을 해가고 있는 현재의 모습입니다. 그럼 앞으로 우리에게는 어떤 과제들이 있을까요? 부동산 산업의 주요 이해관계자들은 앞에 보시는 바와 같이 다섯 개로 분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이를 소유하고 있는 소유권자 오너가 있을 것이며, 두 번째는 이를 중개하는 브로커, 세 번째는 임차를 희망하는 임차인, 네 번째는 시공과 관련된 각종 시공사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자금 조달에 필요한 투자자들이 있을 것입니다. 여전히 시장 부동산 산업의 이 이해관계, 이해관계자들은 이 안에서 고충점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 기술의 방향은 이 페인 포인트를 극복하는 방향으로 나아갈 거라 생각합니다. 프롭테크는 사업 주기에 따라 크게 네 가지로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중개 및 임대의 영역, 두 번째는 관리의 영역, 세 번째는 개발의 영역, 네 번째는 자금 조달의 영역, 이렇게 분류합니다. 저희는 저희 플랫폼 랜드업하고도 연관이 있는 프로젝트 개발, 개발 사업과 관련된 내용에 조금 더 딥하게 더 설명드려볼까 합니다. 부동산 개발 산업을 얘기하기 이전에 디벨로퍼라는 말을 안 할 수가 없는데요. 미국에서는 이 디벨로퍼라는 개념이 꽤나 클리어합니다. 왜냐하면은 전 대통령이셨던 도널드 제이 트럼프가 디벨로퍼 출신의 사업가로서 대통령까지 역임을 하셨거든요. 한국에도 일 세대 디벨로퍼로 불려주시는 앞에 보이시는 사진에 신영의 정춘 부회장님, 엠디엠의 문주현 회장님, 피데스의 김승규 회장님과 같은 일 세대의 선배님들이 한국에서도 디벨로퍼는 어떤 포지션이고 어떤 롤이다라고 정립을 해가고 이제 노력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시장에서도 여전히 디벨로퍼가 어떤 일을 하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세 번째 사진에서 보시다시피, 보시다시피 디벨로퍼란 황량한 대지에 꿈과 도시를 디자인하는 예술가로 불려집니다.
한국의 부동산 개발 산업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한국은 약 이천육백여 개의 전문 개발회사들이 있고 이 중에서도 매출이 일조 원이 넘는 기업이 전년도 기준으로 세 곳이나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도 통계자료에 따르면 부동산 개발 및 공급업 등록자 수는 육만여 개로 내년도에는 십일만 개가 넘을 거로 추정하고 있으며 매출액 규모 역시 이십 년도 팔십 조지만 빠르게 성장해 내년에는 이십, 백조에 이르는 시장에 육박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대표적인 기관으로는 부동산 개발협회가 있고 등록업체 수는 약 이천칠백여 개사가 있습니다. 재미있는 통계 자료를 하나 가져왔습니다. 그거 아시나요? 한국의 법인을 제외하고 순수 토지를 보유하고 있는 개인의 수는 얼마나 될까요? 비율로 따지면 삼십오 점 팔 퍼센트, 숫자로는 천팔백오십만 명입니다. 세 명 중에 한 명은 토지를 보유하고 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비록 농지나 기타 목적의 토지일지라도 개인이 토지를 보유하고 있다는 것은 다시 말하면은 이 땅의 가치가 낮아지길 바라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향후 이 땅의 가치가 올라가서 자기도 자신의 자산의 가치가 늘어났으면 하는 바람이 있기 때문에 저희는 이 통계 자료를 통해서 부동산 개발 시장의 잠재성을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앞에 보이시는 걸로 부동산 개발 산업의 생태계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부동산 개발 산업은 파란 색깔로 표시된 디벨로퍼의 기획 단계로 출발하게 됩니다. 부동산 개발을 하려면 땅이 있어야겠죠. 이 디벨로퍼는 땅 위에 기획을 하고 그리고 사업을 계획해 보게 됩니다. 어떻게 내가 개발을 할지. 그럼 그걸 토대로 수지 분석을 짜고 수입과 지출 내역을 확인한 뒤 충분한 마진이 보여지면 이 사업을 추진하게 될 겁니다. 물론 디벨로퍼가 자금 여력이 좋아서 모든 사업 비용을 저 혼자서 댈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지만 부동산 개발 사업은 굉장히 큰 돈이 들어가는 사업이고, 이렇기 때문에 이때 외부에서 자금을 조달하는 지금도 익히 듣고 있는 피에프, project financing의 개념이 도입되게 됩니다. 피에프를 주관하는 주관사는 보통 금융사나 증권사에서 주관을 하며 이 돈을 대주단을 통해서 조달을 하고 이 금액을 디벨로퍼가 사업하는 사업에 조달을 하게 됩니다. 이때 대주단, 돈을 대주는 대주단에서는 총 세 가지의 리스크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시행사에 대한 리스크, 두 번째는 이 사업이 미준공됐었을 경우에 미준공에 대한 리스크. 왜냐하면은 향후 지어진 미래의 가치를 보고 돈을 대주는데 만일 지어지지 않는다면은 이건 엄청 큰 리스크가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미분양에 대한 리스크. 보통 첫 번째, 시행사에 대한 리스크, 디벨로퍼에 대한 리스크는 제삼자를 개입시켜서 신탁사를 개입시키거나 별도의 special purpose company를 세워서 새로운 신규 법인을 통해서 계좌 관리를 하는 식으로 리스크를 hedging을 합니다.
두 번째, 미준공에 대한 리스크는 이 개발 사업을 담당하는 종합건설사의 책임 준공 확약 혹은 시행사의 채무를 연대 보증하는 식으로 이 리스크를 hedging을 합니다. 그럼 대주단은 이 미분양에 대한 리스크를 안고 가게 되는데요. 이 대주단은 보통 선순위, 중순위, 후순위로 구분이 되며 뒤로 갈수록 금리가 올라지는, 올라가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는 매출이 발생했었을 때 돈을 회수하는 순서대로, 순서, 순서대로 이제 받기 때문에 그런 건데, 선순위일수록 그 돈을 먼저 가져가서 금리가 낮고 뒤로 갈수록 늦게 하고 또 그 돈을 회수할 수, 회수하지 못할 수도 있기 때문에 금리가 올라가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금 조달이 완료가 되면은 사업 착수에 들어갑니다. 기존의 수지 분석과 인허가를 위해서 했던 기획 설계 단계에서 좀 더 디테일한 실시 설계에 들어가게 되고, 시공사는 이를 토대로 시공을 준비하게 됩니다. 시공에 착수하고 준공을 앞두게 되면 이 임대와 분양을 촉진시키기 위해서 대행사가 이제 들어오게 되고, 이 일을 모두 마치면 발생한 매출액을 이제 대주단에 빌렸던 돈도 갚고 이자도 상환하고, 그리고 발생한 수익을 참여자 간에 나누고 사업을 종료하게 됩니다. 앞서 복잡하게 말씀드렸던 거를 쉽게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 땅을 확보하고 그 땅 위에 설계를 하고 설계대로 시공을 하고, 그리고 만들어진 건물이나 시설물을 임대나 분양을 놓고 발생한 수익을 참여자 간에 나누고. 가장 앞 단계에 있는 영역은 무엇일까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기획 단계입니다. 이 영역은 디벨로퍼의 영역이고요. 저희는 왜 이렇게 시장에 프로젝트를 공급하고 중요한 역할을 하는 디벨로퍼를 위한 서비스를 왜 시장에서 간과하고 있지? 왜 이런 플랫폼이 없을지? 라는 질문에서 질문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시작한 게 저희 사업인 랜드업입니다. 저희 사명은 엘앤디씨입니다. 엘앤디씨의 의미는 land 그리고 디벨로퍼 이 둘을 커넥트, 연결, 연결을 기점을 토대로 종합부동산 개발 플랫폼으로 나아가겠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저희가 바라봤던 시장의 문제점은 이렇습니다. 대형 디벨로퍼의 경우에는 각 이미 보유하고 있는 네트워크를 토대로 일을 진행하지만, 시장에 그보다 더 많은 프로젝트를 담당하는 중소형 디벨로퍼들은 그 안에서도 정보의 비대칭성 문제가 상당했습니다. 자기가 그 기반으로 하는 지역에서는 이미 기 네트워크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상관이 없지만, 지역을 이탈하거나 사업을 확장하려고 하면 결국엔 새로운 네트워크가 필요한데, 그를 위해서 주변의 지인을 통해 물어 물어 또 이런 식으로 검증을 해가지고 일을 진행하고 있었고요. 또 모두 아시다시피 이 부동산 개발 산업은 하이 리스크 산업입니다. 단순히 한두 개 업체하고 협력해서 일을 하는 게 아니라 이십여 개가 넘는 업종을 coordinate 하면서 처음부터 끝까지 이 사업을 성공적으로 끌고 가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과 같은 대외 환경으로 인한 금리 인상으로 시장에 자금이 경색되게 되면 사업 자금을 융통하는 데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러한 문제점을 정보의 비대칭성 문제는 정보의 공개를 통해서, high risk 산업은 insurance, 보험이나 상호 간의 니즈가 맞는 사람들끼리 공동사업을 통해 서로가 리스크를 조금씩 헤지하는 방향, 그리고 지금과 같이 금리 인상 시기에 사업의 추진이 어려워, 어려움을 느꼈고 결국에는 선택의 기로, 기로에 서 계신 디벨로퍼 대표님들과 같은 경우 사업권 거래와 같은 이런 방향으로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더 나아가 디벨로퍼가 현장에서 일을 하면서 문제에 직면했을 때 아 그래 랜드업에 가면 뭐라도 있더라 라는 생각을 가지고 저희 플랫폼에 접속하게 하는 것이 저희의 목표이자 현재의 비전입니다. 제가 오늘 발표를 마치며 두 가지 키워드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노베이션과 챌린지. 역설적이게도 부동산 개발 시장은 미분양이 넘쳐나는 어려운 시기에 혁신이 발생, 발생했었고 그 혁신을 뛰어넘어 도전을 통해 그 위기를 극복했었습니다. 어찌 보면 지금 우리 시장에도 위기가 다가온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느 때처럼 혁신과 도전을 통해 또 이 위기도 극복해 갈 수 있을 거라 자부합니다. 저희도 이제 시작한, 막 시작한 스타트업이지만 미비하나마나마 시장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항상 시장의 목소리에 경청하고 조금 더 좋은 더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노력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저희 참고했던 레퍼런스고요. 네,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짧은 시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DC 이덕행이었습니다.